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일 중독자는 무언가 하지 않으면 불안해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경을 볼 때도 성취 지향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고 무엇을 이루셨는가에 관심을 가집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해야 하지만 하나님이 늘 일만 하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안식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쉼은 우리와 다릅니다. 하나님은 쉴 때도 당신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특히 여기서 다 이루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당신의 뜻대로 온전히 성취되어 더 이상 손을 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 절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완전성과 충족성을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이 절에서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 사역이 일곱째 날에야 비로소 완전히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일곱째 날의 안식도 하나님의 천지 창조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일곱째 날의 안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천지 창조가 온전히 완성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곱째 날을 특별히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신 것이 인간을 괴롭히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렇다면 이 안식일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안식일이 인간의 육신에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흙으로 빚어진 인간은 육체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쉼 없이 일을 계속한다면 인간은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지쳐 건강을 상실하게 됩니다. 또한 일의 능률도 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일을 하고 반드시 쉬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목적 중의 하나입니다. 실제로 의학자들의 연구 결과 인간이 육 일간 일하고 하루 쉬는 것이 인간의 생체 리듬에 가장 잘 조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인간에게 쉼을 주심으로 몸을 회복함은 물론 다시 노동에 충실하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안식일은 우리에게 복된 것입니다. 둘째는 안식일이 인간의 영혼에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히 구별하여 우리들에게 지키게 하심으로써 당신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평강과 안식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달리 영과 육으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천사는 영이지만 육이 없고 동물은 육은 있지만 영이 없습니다. 따라서 인간만이 영과 육 모두 쉬어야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칠 일째 안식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육적인 쉼과 또한 영적인 쉼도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영육간의 온전한 쉼을 주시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안식일은 인간에게 복된 날이요 인간을 위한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식하다라는 말은 샤바트로서 이 단어는 지쳐서 더 이상 일할 수 없을 정도의 탈진된 상태로서의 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좀 더 잘할 수 있는데 라는 아쉬운 상태로서의 쉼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모든 일을 당신의 뜻과 계획대로 다 마치시고 기쁨과 만족감 가운데 취하는 쉼을 의미합니다. 지치고 아쉬움으로 가득 찬 쉼이 아니라 여유롭고 기쁨이 충만한 쉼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그동안 이루어놓으신 것들을 돌아보시며 기뻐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하나님은 천지창조 엿새 동안의 중간중간에서도 일을 멈추고 당신의 창조물을 돌아보시는 작은 쉼을 취하기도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중간중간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일만 하신 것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중간중간에 쉼표를 찍어가며 일하셨습니다. 쉼들도 지치고 피곤해서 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창조물을 감상하시며 기뻐하시는 쉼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곱째 날의 안식일을 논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얼마나 열심히 일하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에서 만물이라는 말 안에는 전쟁을 위해 잘 조직된 집단을 의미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 만물이 아주 체계적이고 질서 정연하게 잘 배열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안식은 대충 일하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으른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처럼 최선을 다해 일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혹자는 우리가 하나님의 쉼표에 따라 안식할 때 그 시간이 퇴보하거나 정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수고한 사람들이 안식하는 동안에는 그들을 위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농작물 옆에 계속 붙어 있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한 농부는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 쉽니다. 하지만 그동안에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농작물에 열매가 맺게 하십니다.
식물들은 대개 밤에 성장합니다. 물론 낮에 햇빛을 받아 광합성 작용을 하지만 실제로 세포가 증식하고 뿌리가 깊어지며 줄기가 길어지고 과실이 맺히는 것은 대부분 밤에 일어납니다. 아이들도 대부분 잘 때 큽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잘 먹는 것 이상으로 잘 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할 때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하고 나서는 쉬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루 일과의 쉼표를 찍음으로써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큰 홍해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자 우왕좌왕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는 말은 조용히 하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힘들어지면 누구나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그런 말을 하지 말고 잠잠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면 하나님의 음성이 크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만큼 잠잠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짧은 쉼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또한 이 가만히 있으라는 말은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인간적인 노력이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수고와 노력은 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일 때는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 가만히 엎드려야 합니다. 어차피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돌아서서 애굽의 군사들과 맞서 싸울 수도 없고 배를 구해서 홍해를 건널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으면 가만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이 짧은 쉼표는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쉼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아이성 일 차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했습니다. 여리고 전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이후 교만해져서 기도하지 않고 자기 힘만 믿고 나갔다가 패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아간의 불순종이 주 원인이었지만 그것이 마침표가 아니었습니다. 아간의 문제를 처리하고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차 전투에서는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찍으신 쉼표의 시간에 우리를 많이 울게 하고 많이 회개하게 하며 많이 기도하게 하십니다. 이럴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쉼표는 길을 바꾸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온유하고 인자하셔서 평소에는 우리를 잠잠히 지켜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휩쓸려 살며 멈추지 않으면, 그래서 가만 놔두면 자신뿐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해를 끼칠 것 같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당신의 쉼표를 찍으십니다. 그 쉼표로 인해 건강하던 사람이 뜻하지 않은 병에 걸리기도 하고 잘되던 사업이 망하기도 하고 승승장구하던 사람이 넘어지기도 하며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당하는 일도 겪게 하십니다. 이런 뜻하지 않는 상황을 만나면 우리는 멈추고 길을 바꾸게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쉼표이기도 합니다. 다윗의 시편을 보면 셀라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이 말은 쉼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셀라 이후의 다윗의 모습은 그 이전과는 다른 성숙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거친 숨을 몰아내쉬며 자신의 고통과 분노와 억울함을 호소하던 다윗이 셀라를 반복하시면서 점점 평온을 되찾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것은 다윗이 셀라의 그 짧은 시간 동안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마음의 평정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우리처럼 실패와 실수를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넘어질 때마다 그는 셀라를 넣음으로 하나님의 쉼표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러했기에 다윗은 어떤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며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결과를 보고하던 갈렙에게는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자 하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러했기에 비록 그곳에 아낙 자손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라고 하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나 갈렙의 꿈은 다른 믿음 없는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에 의해 가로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아낙 자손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도 같으니 우린 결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며 그 땅을 악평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렙의 말보다 하나님을 불신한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에 선동되었습니다. 이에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두 달로 끝날 수 있었던 그들의 광야 생활을 삼십팔 년을 더하여 사십 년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삼십팔 년 동안 하나님을 불신했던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죽어갔습니다.
갈렙은 불신자들로 인해 자신의 꿈이 삼십팔 년이나 뒤로 미뤄졌지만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시간을 사람들의 마침표가 아닌 하나님의 쉼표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 팔십오 세의 나이에 헤브론을 정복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세상 권세자들과 마귀는 자신들이 이겼다고 생각하며 마침표를 찍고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젠 더 이상 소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며 사역의 마침표를 찍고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단단한 돌무덤과 종교 지도자들의 음모나 로마 제국의 무서운 권세도 결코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서 골고다의 십자가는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였습니다. 그것도 그냥 쉼표가 아니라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승리로 가는 쉼표였습니다. 이 승리의 십자가를 믿기에 우리는 어떠한 절망과 고통이 와도 그것을 마침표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쉼표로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성공을 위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시도 쉬지 않고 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 안 좋은 일들이 발생됩니다. 실제로 이런 쉼표가 없는 삶은 어릴 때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이들은 다른 나라에 비해 입시로 인한 학원 공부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아이들의 행복지수는 아주 낮습니다. 많은 물질 문명의 혜택을 누리지만 정작 아이들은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청소년 자살 증가율이 높고 흡연율이 높습니다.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쉼이 필요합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성공이라는 이유로 쉼의 소중함을 무시해왔습니다. 그 결과 겉보기에는 이전보다 더 편하고 더 잘 살게 되었다고는 하지만 삶은 더욱 피곤하며 정서적으로 불안해하고 더 메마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쉼 없는 인생은 황폐해집니다. 쉼이 없는 삶은 계속해서 우리 안에 안 좋은 것들이 쌓이게 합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셀라를 넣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쉼표를 찍어야 합니다. 이 쉼표 안에서 우리는 영육간의 안식을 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이런 더러운 것들을 정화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일을 멈추고 마음이 고요해야 합니다.
세상의 소리를 닫고 홀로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많은 일과를 마치시고 한적한 곳을 찾아 하나님과 독대하셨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쉼표를 찍고 안식을 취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짧게라도 내가 이룬 작은 성공에 기뻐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쉼표를 찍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잠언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씀처럼 실제로 우리는 고난의 시간이 오래 갈 때 혹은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은 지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중에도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쉼표를 찍으신 곳에 내 마음대로 마침표를 찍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쉼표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쉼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찍으신 쉼표에 영육간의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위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끝내시지 않으면 끝난 것이 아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쉼표와 마침표를 구분할 줄 아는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